영상 촬영이 필요하세요? 회가변, 돌잔치, 결혼식, 각종 행사 촬영, 드론 촬영, 유튜브 라이브까지 전국 어디든 불러주면 갑니다.
양산시의회 곽종포 의장이 오늘 십칠 일 열한 시 시청 프레스센터를 찾아 청렴도 향상을 위한 노력과 향후 계획에 대한 브리핑을 가졌습니다. 오늘 브리핑에는 곽종포 의장 외 다섯 명의 시의원이 함께했습니다. 곽 의장은 삼십칠만 양산 시민을 향해 제팔 대 후반기 양산시의회 의장단뿐만 아니라 시의원 모두가 그 누구보다 청렴하고 공정해야 한다는 뜻과 함께 실천 의지가 담긴 결의문 형식을 낭독했습니다. 먼저 의회가 연초에 계획 수립한 반부패 청렴 추진 계획에 따라 청렴교육 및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자체 점검을 완료했으며 청탁방지 담당관을 지정해 청탁방지 제도 운영의 책임성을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양산시의회 비공무원 공정 채용에 관한 규정을 제정하여 기간제 근로자 등의 채용 시 공정 채용 절차 근거 마련을 통한 채용 비리를 원천적으로 차단했다고 말했습니다. 아울러 의원의 출석 정지 등 징계 처분 시 의정비를 지급하는 사례 근절을 위한 양산시의회 의원 의정활동비 월정수당 및 여비 지급에 관한 조례 및 경상남도 의회 중 최초로 청렴도 향상을 위해 양산시의회 청렴도 향상 지원 조례를 제이백이 회 양산시의회 제이 차 정례회에서 통과시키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끝으로 곽 의장은 시의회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높은 청렴도 요구에 대해 잘 알고 있다며 시민들과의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라도 청렴도 향상을 위한 각종 제도 마련과 시책 추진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.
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.